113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개최합니다. 오늘부터 일본 오사카에서 G20 정상회의가 시작됩니다. 주요국 정상들이 모여서 동북아시아의 새로운 국제 질서에 대해서 논의하고 특히 한반도의 평화와 비핵화에 대해서도 협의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염려가 됩니다. 어제 각국의 정상이 일본에 입국했고 문재인 대통령은 도착 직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한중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회담에서 김정은 위원장의 말을 전하면서 비핵화 의지에 변함이 없다고 말하고 또 경제 발전과 민생 개선에 노력하고 있고 외부 환경이 개선되길 희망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지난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의 결렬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비핵화 의지를 국제사회에 천명한 것은 평가할 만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북한이 비핵화 의지를 확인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남북 정상회담과 싱가포르 북미 회담에서도 그리고 올해 신년사에서도 완전한 비핵화를 말했지만 실질적인 비핵화는 여전히 진전된 것이 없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결국 지난 21일 미 의회 서한을 보내서 북한이 추구하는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이 미국의 안보와 외교, 경제에 특별한 위협이 되고 있다면서 대북 제재 행정명령을 1년 더 연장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어제 방한에서 북미 실무협상을 가질 것으로 기대됐던 비건 미 국무부 대북 특별대표의 일정도 사실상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겉으로는 친서를 주고받는 것을 공개하면서 우호적인 제스처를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아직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26일 6개 국제뉴스통신사와 가진 서면 인터뷰에서 영변은 북한 핵시설의 근간으로 영변 핵시설 폐기를 통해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단계에 접어드는 것으로 평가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주장해온 Good enough deal 전략에서 비롯된 제안으로 여겨집니다.
문제는 북한과 미국 어느 곳도 한국의 이러한 중재안을 반가워하지 않으며 북한은 더 노골적으로 한국의 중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어제 권정근 북한 외무성 미국 담당 국장은 담화를 통해서 북미 대화의 당사자는 우리와 미국이며 남조선 당국이 참견할 문제가 전혀 아니다 라고 하면서 남조선 당국은 제 집의 일이나 똑바로 챙기라 하고 모욕적인 발언까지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사태의 심각성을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일본에서 열리는 정상회담에, 한미 정상회담에 일본의 반대로 무산되었습니다. 20개국 중 유일하게 대한민국만 제외되는 것입니다. 일본의 해상자위대 관함식에는 대한민국만 초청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은 급속히 친숙해지면서 시진핑 국가주석을 내년 봄에 국빈으로 초청한다고 했고, 시진핑 국가주석은 긍정적으로 대답했습니다. 북한과 미국의 정상은 친서를 교환하면서 소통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일 관계 개선을 한국 정부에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국제 외교 사이에서 대한민국만 외톨이로 전락하고 코리아 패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본이 북한과의 관계 개선에 적극 나선다면 우리는 설 자리를 찾지 못하게 될 위기 상황이 됩니다. 코리아 패싱이 본격화되어 한반도 문제의 직접적인 당사자인 우리가 북핵 문제 해결에서 소외된다면 남북이 함께하는 진정한 한반도 평화는 결코 이룰 수 없음이 분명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당면한 외교적 위기의 심각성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혹여라도 국내 정치적인 고려나 오직 민족주의적인 관점에서가 아니라 국제적 환경에 대한 거시적 인식과 경제를 비롯한 국익의 관점에서 이러한 사태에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만을 내세우는 외교가 아니라 국제관계에 정통한 전문가를 찾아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되찾는 데 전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아침 출근을 하면서 조간신문 기사들을 검색하다가 운명의 날이 밝았다는 제목을 발견했습니다.
기사를 읽는 순간 오늘 참 많은 일이 벌어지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최고위원회를 마치고 오전 10시부터 문희상 국회의장 주재로 여야 3당 교섭단체 원내대표가 다시 만나게 됩니다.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6월 24일 국민 앞에 공표한 국회 정상화 합의문을 놓고 재협상을 벌이는 일은 없습니다. 오늘 회동은 이미 오늘로 소집이 예고된 본회의 안건들을 놓고 여야가 대승적으로 의견들을 모아서 합의 처리를 시도하기 위한 것입니다. 민주당은 당초 합의된 의사 일정에 따라 각 상임위원장과 예결특위 위원장 선출을 오늘 중에 해야 한다는 입장이고, 바른미래당은 지금 임기 만료를 앞두고 선거법 표결 강행을 공언하고 있는 정개특위와 사개특위 연장 문제를 오늘 안에 어떤 식으로든 마무리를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 부탁드립니다. 국회 파행이 장기화되고 여야 대립이 격화되면서 국회가 다시 챙겨야 할 중요한 이슈들이 파도에 모래 쓸려가듯이 점점 국민들의 관심 밖으로 멀어지고 있습니다. 북한 목선 은폐 조작, 붉은 수돗물, 교과서 무단 수정, 자사고 불공정 폐지 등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대형 사건들이 연달아 터졌는데도 국회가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빨리 국회 정상화를 이뤄내는 것이 함께 이기는 길입니다. 오늘이 공존과 합의의 정치를 부활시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100 중에 100을 다 받아내는 협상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20대 국회가 끝내 파국으로 가는 일만큼은 막아낼 수 있도록 양보와 타협의 미덕을 발휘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심상정 위원장님을 비롯한 정개특위 위원님들께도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른미래당은 여러분이 바라시는 특위 연장의 방법을 찾기 위해 그동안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오늘 하루도 특위 연장 관철을 위해 모든 지혜를 짜낼 것입니다. 그러니 정개특위 차원에서 표결 처리를 강행하는 일만큼은 끝까지 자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우리 바른미래당 의원님들께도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미리 예고해드린 것처럼 오늘 하루 우리에게는 아주 많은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각 상임위원회의 상임위원회와 본회의가 언제 소집될지 모르니 국회에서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몸고생, 마음고생을 오늘 안에 끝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정 현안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북한 목선 사건과 관련해서 당초 국방부의 발표와 달리 육군 23사단이 운용하던 해안 감시 레이더 2대가 북한 목선을 정확하게 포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방부는 지난 17일 첫 번째 브리핑을 할 때는 목선의 경우 레이더에 정확하게 잡히지 않는다면서 경계 작전에는 이상이 없었고 장비를 보강해야 한다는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이 은폐 조작이 아니면 대체 어떤 것이 은폐 조작이란 말입니까? 청와대와 정부는 과연 어느 선에서 은폐 조작을 기획하고 지시했는지 국민 앞에 소상히 밝히고 관련자들에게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정부에 납득할 만한 해명과 조치가 없을 경우 국회 차원의 강경 대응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외국인 노동자 임금 차별 발언, 아들 스펙 발언부터 최근 당 행사에서 엉덩이 춤 사건 경력까지 황교안 대표의 실언 릴레이가 언제 끝날지 궁금합니다. 게다가 이제 황교안 대표는 이런 논란에 대해 언론이 좌파에 장악되어서 한국당이 실수하면 크게 보도가 된다며 언론을 탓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방향도 정하고 진로도 의논으로.
이쯤 되니 황 대표의 실언 자체를 넘어 아직까지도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는 그분의 인지 능력이 더 걱정될 판이며, 더 나아가 여성, 청년, 민생을 위한 자리에서 이런 실언이 계속 이어지니 과연 대표님이 이들을 진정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있는 것인지조차 의문입니다.
의원들을 좋아해가지고요. 저희 의원들은 다 동의하고 받아갖고 저희한테 같이.
여성 당원들을 만나 축사를 한다고 해서, 청년 당원들을 만난다고 해서, 기업인들을 만난다고 해서 여성, 청년 기업이 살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국회 일정은 보이콧한 채 관련 정책에는 정작 손을 놓고 있으면서 본인의 말꼬리만 잡는다고 남 탓하지 마십시오. 이번 논란으로 말미암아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 제대로 된 고민을 하시기 바라며, 이젠 제발 국회 밖에서 실언으로 관심 끌기는 그만 멈추시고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국회 일정에 협조해서 제1야당답게 국회 안에서 당당히 정책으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먼저 조국 띄우기가 아니라 경제 살리기가 먼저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 관련 통계가 발표될 때마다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집니다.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가 입을 열 때마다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이 떨어집니다. 문재인 정부도 자유한국당도 떨어지는 지지율 때문에 걱정이 큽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을 법무부 장관으로 기용할 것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그동안 이미지 정치로 지지도를 높여왔는데 국민들에게 인기 있는 조국 수석의 이미지를 이용해 대통령의 지지율을 지키려는 의도가 읽힙니다. 조국 수석의 법무부 장관 임명은 조국 수석이 문재인 대통령의 후계자임이 가시화된 것으로 해석될 것입니다. 조국 수석 잘생겼습니다. 이른바 스펙도 좋습니다. 복받은 강남 좌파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총체적인 경제위기, 안보 위기가 잘생기고 스펙 좋은 조국 수석 같은 사람을 문재인 대통령의 후계자로 생각한다고 해결될 일입니까? 조국 수석은 고생 모르고 자란 사람입니다. 가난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서민들의 화급하고 절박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별 관심을 보여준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해야 할 일은 경제를 살리는 일입니다. 경제 관련 통계가 발표될 때마다 떨어지는 지지율을 지탱하기 위해 이미지 정치를, 무리한 돌려막기 인사를, 식상한 호도 인사를 할 때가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를 먼저 살리십시오. 조국 수석 띄우기는 그 다음에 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를 살리시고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는 입을 닫고 계십시오. 이게 지금 대다수 국민들이 솔직한 바람이고 간절한 염망일 것입니다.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패스트트랙 폭력 수사를 위한 자당 의원 소환에 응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무슨 배짱인지 모르겠습니다. 패스트트랙 법을 폭력으로 뭉개놓고 죄값은 안 받겠다는 것입니까? 이것이 법을 만드는 공당의 원내대표가 할 소리입니까? 패스트트랙 폭력 수사는 나경원 원내대표와 자유한국당의 자업자득입니다. 자유한국당이 폭력으로 패스트트랙 법을 어길 때 모두가 법의 심판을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사실을 알고도 법을 위반했으니 당연히 책임을 져야 마땅합니다. 다른 당 의원들은 나부터 조사해달라고 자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은 여야가 똑같이 불법을 저지른 것처럼 물타기 하면서 조사를 피하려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합니다. 법을 어긴 사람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나 똑같이 조사받고 처벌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법치의 원칙입니다. 나경원 대표와 자유한국당은 정치적으로 해결하려는 헛된 기대를 버리고 패스트트랙 법을 폭력으로 뭉개든 용기로 당당히 조사를 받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이 국회를 거부하고 경찰 조사를 거부하면 국민이 자유한국당을 거부할 것입니다. 김명환 민주노총 위원장이 어제 구속 적부심으로 석방됐습니다. 정부 여당의 입김이 개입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믿고 싶지만 뒷맛이 개운치가 않습니다. 민주노총은 많은 국민들이 왜 민주노총을 이기적이라고 비판하는지, 왜 불법 폭력에 신물을 내는지 진지하게 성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민주노총의 반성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삼척하게 입항한 목선에 대해서 자꾸 새로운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신문 사진을 통해서 본 선원들의 복장 대단히 놀랍습니다. 열흘 동안 표류를 했다고 하는데 옷은 다림질을 한 듯한 옷을 입고 있고 주름 잡힌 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면도도 했다고 합니다. 일주일간 표류를 했다고 하는데 표류인지 제대로 항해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유류는 어떻게 조달을 했는지, 그리고 배에 취사 도구도 안 보였다고 했습니다. 쌀포대가 배 위에 있었습니다. 또 어떤 보도에 의하면 오징어 등을 잡아서 이를 팔아서 기름을 받았다고 하는데 어업 활동을 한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4명 중 2명을 이틀 만에 조기 송환한 사실, 이것은 대단히 석연치 않은 일입니다. 오신환 원내대표가 말한 대로 우리 레이더에서 목선을 포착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현장에 갔을 때도 배가 작아서 레이더에 포착이 되지 않는다, 이런 것이 해경 실무자들의 얘기였었는데 우리 레이더에서 목선을 포착했다고 합니다. 사건 발생이 지금 열흘 보름이 다 되는데, 열흘이 넘었는데 국방부는 사실관계 규명을 하지 않고 공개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정부가 북한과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유화책으로, 만약에 하나라도 북한에 대한 유화책으로 축소하거나 왜곡하거나 조작을 한 것이라면 그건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평화는 안보를 기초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안보와 경계태세가 튼튼해야지 거기서 평화가 이루어지고 거기서 북한과의 협상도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지금 우리는 국방부나 정부의 발표를 하나도 믿을 수 없는 지경으로 자꾸 돌입하고 있습니다. 저희 당이 오래전부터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제 정부 당국의 조사를 믿을 수가 없는 만큼 국회가 나서서 국정조사를 해야지 마땅하고, 오늘 의원총회에서 국정조사에 대한 결의, 또 국방장관 해임 결의안을 의결을 해서 제출을 할 것입니다. 정부에서 이거 어물쩍 넘어가려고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 또 국회 각 당이 합의를 해서 특히 여당도 이거 적당히 넘기거나 숨기려고 해서는 앞으로 대단히 큰일이 일어나는 것인 만큼 적극적으로 국정조사에 임해주기를 촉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